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월요일 아침 싱글벙글 반갑습니다. 아이고, 잔뜩 흐려 있어요. <laughs> 보이시죠? 구름? 이렇게 구름이 잔뜩 끼어 있고 우리 옆집 대문도 열려 있고 내일 제주도로 가십니다. <laughs> 오늘은 이렇게 제가 저희 집 하우스를 보여드려요. 왜 보여드려요? <laughs> 요거 내부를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저희가 이렇게 들어오면 입구에 예쁜 신발 화분이 자리를 하고 있죠. 또 락화분도 있고, 그리고 엄청 고급스러운 좀 큰 화분이에요. 롱분이죠. 그리고 우리 락화분 30,000원입니다. 그리고 락화분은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색상으로 구비가 돼 있고요. 여기 보면 꽃 화분도 있고 캔디 화분도 몇 개가 남아 있어요. 와, 캔디 화분 너무 예쁘다. 그쵸? <laughs> 어쩜 좋아. 옛날 생각 나네요. 그쵸? 이렇게 제가 화분도, 신발 화분도 지금 많이 나가서 이렇게만 있답니다. 이렇게 이쁜이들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엘크운철화 아시죠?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던 엘크운철화도 있고요. 이쁜 러우도 있고, 그쵸? 로게르시도 보이고, 여기 있는 요 아이들은 제가 다 판매를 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예쁜 라울도 있고 커스피닷컴 철화도 있어요. 이렇게 이쁜 목화 화분에 심어져 있죠? 이렇게 예쁘게 지금 진열이 돼 있답니다. 여기 있는 다육이나 화분은 제가 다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쁘죠? 라울, 커스피닷컴 요 아이들 너무 멋있고 예뻐요. 화분도 예쁘고, 오로라가 이제 조금 키가 컸어요. 처음 심었을 때보다. 그쵸? 색깔도 예쁘게 물들고, 아, 너무 예쁘다. 그쵸? 오로라가 홍옥금이죠. 홍옥금. 진짜 여기 가운데 금땡이가 하나 <laughs> 아, 빼꼼 내밀고 있죠? 너무 예뻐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우리 집 골드라인 <laughs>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색깔이 점점 예뻐지고 있죠. 물이 들고 있죠. 와, 이렇게 립스틱 바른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우리 집 아라베스크가 또 이렇게 있답니다. 아라베스크 쌍두 12,000원이에요. 가격 너무 좋죠. 너무 인기쟁이에요. 골드라인은 15,000원, 아라베스크는 12,000원인데 너무 인기가 좋았던 우리 예쁜 다육이. 여기 또 아리에스라고 있어요. 신품종 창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인데 너무 이쁘죠. 요 아이 한 1년 정도 키우면 진짜 대품 되려나요? <laughs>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 진짜 멋있죠. 카리스마 짱이죠. <laughs> 이거 아리에스라고 합니다.
아리에스 가격은 10,000원인데요. 요런 환엽도 있어요. 요즘 환엽 되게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환엽 좋아하는데 이거 동글동글 생긴 아이가 환엽이죠. 잎장도 넓고 두툼해요. 정말 예쁘죠? 물도 예쁘게 들고 손톱 좀 보세요. 조그만 게 그냥 아주 바짝 세우고 있죠. 손톱을. 이렇게 이쁜 아이 아리에스 10,000원이고요. 여기 뭐게요? <laughs> 아이라인 초코예요. 아이라인 초코. 요거 저희 집에서 큰아이 20,000원에 판매가 됐었죠. 요거는 조금 작은 사이즈의 아이라인 초코인데요. 요 아이는 10,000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달달 묵혀서 가지고 왔어요. 와, 진짜 이쁘죠? 요거 색 한번 보세요. 색이 이렇게 예쁘게 오고 있어요. 아이라인 초코라고 합니다. 가격은 10,000원이에요. 이렇게 첫 번째 다이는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두 번째 다이로 한번 가보실까요? 두 번째 다이 가기 전에 여기 바닥에 있는 우리 애기들 한번 보고 가실래요? <laughs> 요거 아시죠? 젤리 카시오피아. 장안의 화제. <laughs> 젤리 카시오피아. 진짜 화제, 화제. 장안의 화제. 이렇게 또 색을 내주고 있어요. 손톱도 바짝 세우고. 요 애기 얼라지 얼라? 작은 애기인데 세상에 이렇게 이뻐요. 요 아이도 1년 키우면 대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저도 대품 키워보고 싶거든요. 제가 한번 키워볼게요. 요 아이 젤리 카시오피아 너무 멋있고 예뻐요. 이런 소형창이 올해는 진짜 대세였죠. 그래서 한두 개는 다 키워보셨을 거예요. 요 아이도 품어보세요. 진짜 예쁘고 멋있어요. 이 아이도 조금 한엽스러운 애가 있고 이렇게 뾰족뾰족한 아이가 있어요. 한번 보실까요? 이 뾰족뾰족이 예쁘죠? 뾰족뾰족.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웬 철사? 왜 이렇게 예쁘죠? 이거 손톱 한번 밑으로 빠지는 거 한번 보세요. 와, 보고만 있어도 와, 찔리겠어요. 그쵸? 이렇게 예쁜 이 아이는 젤리 카시오피아고요. 아주 귀하디 귀한 러블리 로즈 목대가 왔는데요. 다 나가고 이것만 남았어요. <laughs> 요 아이들은 목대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합식하시겠다고 진짜 많이 주문해가지고 가셨는데요. 한 박스에서 이 아이만 남았어요. 요거는 4,000원. 이 목대 있는 아이는 4,000원이에요. 목대 있는 러블리 로즈는 4,000원. 그리고 또 여기도 있죠. 러블리 로즈가 또 왔는데 요 아이는 목대가 없는 대신에 얼굴이 예뻐요. 크고. 그리고 이렇게 어머 물이 들고 있네.
물이 드는 거 보이시나요? <laughs> 이렇게 예쁘게 물이 오고 있네요. 러블리로즈는 색감 보기가 힘든 아이인데 이렇게 예쁘게 물이 오고 있네요. 어머, 신기해라. 어제도 없었는데 이렇게 색깔이 오고 있네요. 러블리로즈가. 이 아이는 목대가 없어요. 이 러블리로즈는 목대가 없이 왔어요. 그런데 얼굴은 진짜 이뻐요. 얼굴도 크고 예쁘거든요. 요거 아이 두 개에 두 포트에 5,000원에 나가고 있고요. 요 아이도 인기쟁이 인기를 달리고 있습니다. 요 아이 칼리스토 군생이에요.
요 아이.
와, 얼굴 보세요. 얼굴이 3개 이상, 한 박스에 3개 이상 4개씩 이렇게 있더라고요. 요 아이 군생입니다. 칼리스토 군생 20,000원이에요. 이거 지금 다이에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어제 보려고 내놨던 거고요. 요 아이 블랙팁 아시죠? 블랙팁 외두를 저희가 12,000원에 판매를 했는데 군생이 왔어요. 블랙팁 군생이 얼굴 2개짜리가 왔어요. 예쁘죠? 요 아이도 점점점점 찍었어요. 이렇게 이쁜 블랙팁 군생, 요 아이는 15,000원. 이 아이도 한 박스가 왔답니다. 와, 너무 예쁘죠? 요즘 다육이들이 너무 예뻐지고 있어요. 진짜 아우, 제 눈을 의심하리만큼 예뻐지고 있답니다. 이렇게 이 젤리 카시오피아도 저희 집에 온 지 한 2, 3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환상이죠, 환상. 아우, 이렇게 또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색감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그리고 많이 컸어요. 와서 저희 집에 와서 좀 몸매를 좀 키우고 있어요. 살이 찌우고 있어요. 아주 작았었는데 이렇게 커지고 있어요. 뭘 먹고 이렇게 살찌지? <laughs> 나한테 좀 알려주라. <laughs> 나도 먹고 살찌게. <laughs> 이렇게 살이 통통하게 이쁘게 찌고 있어요. 이 아이 젤리 카시오피아 10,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지금 온솔로 분갈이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요 아이 <laughs> 제가 이 아이를 왜 보여드리냐면 이름이 없다고 했었잖아요. SP 창이었는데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이름을 어떻게 지어주셨게요? 스마일 창. <laughs> 요 아이는 스마일이 됐습니다. 잘 안 보이네. 예, 요 아이는 스마일이 됐어요. 이름이 없는 SP 창이었는데 <laughs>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 우리 저 스마일을 너무 사랑해 주시나 봐요. 이렇게 스마일이라고 하는 이름이 생겼답니다. <laughs> 이렇게 예쁘게 지금 잎장을 올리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손톱도 건강하고 색감도 아주 끝내주게 나오고 있어요. 요 아이 SP 창입니다. 요 아이는 15,000원입니다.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죠, 얼굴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이거 너무 예뻐요. 안에 얼굴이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죠. 핑크색으로 아주 달달달달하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또 우리 집의 자랑 볼라레. <laughs> 볼라레가 이렇게 두 포토가 이게 풀분에 얌전히 심어져 있어요. 엄청 열심히 크고 있어요. 정말 예쁘죠? 흑장미랑은 또 다른 멋이 있어요. 와, 볼라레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laughs> 비욘세 무지개 금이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요 아이는 어디 가나 이 가격이죠. 비욘세 무지개 금 30,000원입니다. 너무 예뻐요. 이거 돌기 햇볕을 많이 보여주면 돌기가 마구마구 생기죠. 요 돌기 보세요. 와, 와, 이 돌기 보세요. 저 돌기 엄청 좋아하는데 <laughs> 이거 돌기가 이렇게 마구마구 생기고 있어요. 이렇게 돌기가 마구마구 생기고 색깔도 예쁘게 아주 진짜 무지개 금마냥 이렇게 색깔을 이렇게 예쁘게 내주고 있어요. 너무 황홀합니다. 저는 이 아이들 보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이 아이들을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를 해요. 저는. 그리고 또 이렇게 천천히 보시겠어요? 일렉트라도 있고요. 여기 락화분에 예쁘게 심어져 있는 일렉트라도 있고요. 립스틱도 있고요. <laughs> 립스틱 제가 너무 좋아하죠? 여기 케라리온 <laughs> 이 두 개가 남아있어요. 요거까지 세 개 남아있다. 케라리온이 이렇게 세 개가 남아있고요. 요거 너무 사랑을 많이 해주셔서 요거 또 올까? 우리 집에 올까? <laughs> 생각을 하고 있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요 아이는 홍시예요. 홍시는 12,000원인데 요렇게 예쁘게 속이 이렇게 예쁘게 보여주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근데 요거는 조금 작은 사이즈예요. 아, 너무 예뻐. 홍시입니다. 홍시. 빨간 둥이 홍시. 이거 아이는 12,000원입니다. 그리고 이거 스타마크예요. 군생이죠. 스타마크 군생. 요 아이는 10,000원입니다. 10,000원. 오늘은 저 다육이 판매하고 있어요. <laughs> 이거 스타마크. 너무 예쁘죠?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얼굴이 3개나 돼요. 이렇게. 이거 변이 왔다. 그쵸? 이거, 변이 왔는데, 이 아이는? 와, 어머, 예뻐. 철화가 되려나 봐요. 이 아이는. 요거 하나가 변이가 왔어요. 와, 금봤다. <laughs> 요거 스타마크예요. 요 아이는 가격이 10,000원. 너무 예쁘죠? 색깔도 너무 예쁘고.
와, 진짜 속잎장 나오는 거 보세요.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죠? 아우, 진짜 깨물어주고 싶어요. <laughs> 이렇게 아이라인 초코도 이렇게 있고요. 또 사에파가 3,000원인데요. 아직은 꽃을 안 피우고 있는데 날씨가 햇볕이 쨍 내리쬐면 꽃이 활짝 필 겁니다. 그 사진도 보여드리고 싶네. 요거 지금 꽃이 엄청 예뻐가지고 오시는 분마다 다 하나씩 품에 안고 간답니다. 꽃이 너무 예쁘죠? 완전 노란색, 샌 노란색의 꽃인데 이렇게 지금은 오므리고 있어요. 오므리고 있는데 잠시 후 햇볕이 뜨면 입을 확 벌릴 거예요. <laughs> 그거 보여드렸으면 좋겠어요, 정말. 요거 아우렌시스, 이것도 제 진화분에 심으셨는데 정말 환상이었어요. 너무 예뻐요. 진화분 12,000원짜리에다가 요 아우렌시스를 심었는데 와, 대박 대박 이뻤어요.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진화분이 요런 색깔하고 잘 어울려요. 여기 석연화가 있습니다. 우리 석연화는 3,000원이에요. 인기쟁이죠. 화제와 더불어 인기쟁이. 우리 집 인기쟁이 석연화 다 얼굴이 다 2개 이상 달려있어요. 이렇게 2개 이상 달려있어가지고 어이구, 얘 목대도 있네요. 그쵸? 이런 아이가 3,000원입니다. 석연화예요. 너무 예쁘죠? 요거 햇빛 잘 보여주고 키우면 색깔도 예쁘지만 목대도 튼실하게 잘 자라더라고요. 제가 봤거든요. <laughs> 요 아이는 우리 집에 또 자랑거리 TM이에요. 요 색깔 화분에 있는 거는 이 흙은 우리 농장 사장님께서 키우시려고 분갈이를 해놨던 아이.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성장기를 달리고 있답니다. 예쁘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아이는 전에 갖고 온 아이인데 요 아이도 달달 묶고 있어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야, 나 TM이 이렇게 이쁜지 몰랐어요. 그리고 이렇게 큰 TM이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그런데 이렇게 저희 집에 TM이 예쁘고 가격도 저렴하고 진짜 키워볼 만한 이런 TM이 왔어요. 정말 놀라운 일, <laughs> 놀라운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답니다. 그거 너무 예뻐서 제가 개인적으로 키워보고 싶어갖고 두 개를 빼놨거든요. <laughs> 예쁜 아이 와서 보시고 품어가세요. 요 아이 TM 16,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세 개밖에 없어요. 어떡해요. 이 아이는 샤넬 멀로, 가격은 15,000원이에요. 이렇게 이쁜 샤넬 멀로 지금 시커멓게 <laughs> 멍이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 아이 색감이 어떻게 올지 정말 궁금한데 이렇게 손톱꽃은 핑크고 이렇게 멍이 들어가고 있어요. 요 색깔이 어떻게 변할지 두고 보고 싶어요. 요거 제가 종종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집에 군생이 또 왔어요. 군생. 어떤 군생인지 아시죠? 애플민트 군생입니다. 애플민트 군생. 우리 집에 애플민트 외두가 있죠. 외두는 10,000원, 이 아이는 40,000원. 이렇게 얼굴이 많고 지금도 자구를 막 달고 있어요. 제가 이거 하엽정리 다 일일이 해가면서 보았는데요. 목대도 엄청 굵어요. 목대도 굵지만 이렇게 자구도 많고, 이 아이가 지금 자구를 막 달고 있어요. 이거 목대 한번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굵어서 얼마나 튼실한지 몰라요. 이거 제가 흙갈이를 다 해놨어요. 깨끗하게 하엽 정리하고 흙갈이를 해놨어요. 요 아이도 진짜 멋있죠. 멋있더라고요. 요 아이. 이렇게 이런 수형이에요. 이렇게 하나가 키가 커. 근데 이런 멋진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와, 애플민트 군생이에요. 외두가 아니에요. 외두도 예쁘죠. 애플민트 애두도 예쁜데 요 아이는 진짜 군생. 군생다운 군생, 애플민트 군생. 가격은 40,000원이에요. 외두 가격은 10,000원이에요. 근데 군생 가격은 40,000원. 안 보여. 예, 애플민트 군생 요 아이 40,000원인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갔고 환상이에요, 환상. 와, 너무 예쁘죠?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하죠? <laughs> 이거 농장에서 정말 애주중지 그렇게 이쁘게 키우셨어요. 애플민트 군생 이렇게 목대도 예쁘지만 이렇게 자구도 잘 달고 있어요. 요거 집에 가져가서 예쁜 화분에 분갈이 해주시면 올겨울에 요만큼의 자구를 더 달 수도 있어요. 요거 품어보세요. 너무 예뻐요. 너무 환상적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주고 자구도 잘 달아주고 너무 예쁘죠? 병충해에도 강하고 여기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조그만 자구가 예쁘게 핑크색으로 물들고 있어요. 와, 이거 다육이들 보면서 정말 온갖 시름, 온갖 스트레스가 싹 날리고 있어요. 이거 제가 바로 편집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주문하세요. <laughs> 오늘은 스마일 다육이, 다육이를 판매합니다. <laughs> 지금까지도 했어요, 사실은. 근데 이렇게 소개도 해드렸고 요거 판매를 하려고 <laughs> 당연하죠? 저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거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제가 자막에 제 전화번호 넣어드리니까 그거 문의하셔요. 전화해도 되고 문자로 해도 되고. 그리고 저의 스마일다육 밴드가 있어요. 지금 스마일다육 밴드에서 이벤트를 진행 중이에요. 많은 참여 바라고 선물, 좋은 선물 있으니 그 선물 타가시고 그렇게 예쁘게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요 아이는 폰타나예요. 폰타나 소형 창이에요. 요 아이도 지금 제가 흙갈이를 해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아이. 그러니까 밴드, 스마일다육 밴드에도 놀러 오시고 활성화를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계세요. 우리 공리님께서 지금 우리 스마일다육 밴드의 활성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로 고생을 하고 계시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많은 도움 부탁드려요. 저 스마일에게도 힘을 주세요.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스마일이가 이렇게 저의 다육이 일부를 이렇게 판매대가 많아요. <laughs> 저한테는 정말 많은 양의 다육이거든요. 이렇게 수많은 판매대에서 두 군데를 보여드렸어요. 오늘은 두 군데를 보여드렸으니까 내일은 또 다른 다육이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라울라라예요. 라울도 택배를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둘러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제가 차려놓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구매도 하시고 예쁜 다육이 내일 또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